도련님 만나면
네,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투엠씨의 이현진입니다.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립니다.
추억이 흠뻑 젖어.
<laughs> 야, 오늘 또 정말 많이들 오셨습니다. 오늘 또 우리 오사카 낭만 콘서트, 콘서트라는 이름으로 함께 하는데요. 우리 콘서트 장소 하면은 뭐 대형 콘서트장부터 시작을 해서 뭐 장터, 그리고 뭐 산사, 그리고 뭐 여러 행사 콘서트 참 많은데요. 이렇게 망망대해 바다 위에서 펼쳐지는 어 이런 또 콘서트는 어 우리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것 같아요. 그렇죠, 여러분? 네. 자, 푸른 바다 위에서 어 그리고 지금 옆에 계신 우리 사랑하는 가족, 친구, 뭐 연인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는데요. 낭만적인 그런 오사카 낭만 콘서트로 여러분께 멋진 공연들 한번 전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께 여자의 마음을 확 사로잡는 삼박자를 고루 갖춰진 오사카 낭만 콘서트, 그래서 더 특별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. 지금부터 우리 특별함이 가득한 오사카 낭만 콘서트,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으로 출발합니다. 자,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첫 무대를 장식해 주실 분은요, 오늘 첫 곡으로 딱인 것 같습니다. 여자의 마음 정하나 씨, 여러분의 박수로 맞이합니다.
안녕하세요, 정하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사랑했던 사람마저 내 곁에서 떠나가고 없는데 괴로운 못 잊는 밤도 깊은 포장마차에 술잔이 제곡제곡 쌓여도 그리움은 지울 길 없고 밤비가 하염없이 내리는 명동의 뒤안길에서 사랑의 추억을 남기고 돌아선 여자 여자의 마음. 아, 행복했던 추억마저도 내 곁에서 떠나가고 없는데 서러우나 아쉬워우나 밤도 깊은 포장마차에 술잔이 하염없이 쌓여도 그리움은 지울 게 없고 밤비가 하염없이 내리는 명동의 뒤안길에서 사랑의 추억을 남기고 돌아선 여자 여자의 마음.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열기가 대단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정하나 씨. 네. 아유.